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베인 집공 들었어요. 후드로 패겠다라는 뜻인데.
두드려 패시면 돼요, 저거. 베인 소라카 존나 쓰레기 조합이라.
아, 진짜?
네, 이게 제가 bottom 갈 때 갱, 갱호만 잘하면
어, 투일인데. 응?
투일이요, 투일? 투일이요, 투일?
응. bottom에 투일.
응, 투일.
존나 쓰레기, 저거.
투일인데.
둘, 두 개.
와, 진짜 <laughs> 저렇게 하네. 스펠을.
존나 쓰레기임, 쓰레기. 충분합니다, 이거 우리.
네.
여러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바, bottom tier가 어떻게 돼요?
마티.
원딜, 마, 원딜 다이아. 서포 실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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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음.
형, 그냥 여기 있으세요.
오케이.
야, 영감이다, 얘.
예, 상당히 길게 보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카밀 정글 아니고 트런들이네.
이거 leash 할까요? 여기 와드.
아니요, 저 선, 선레드 할 거임, 선레드. 여기다가 와드 박아주세요, 여기다가.
예, 제가 박을게요.
박아줘, 와드.
네.
내가 푸시해줘, 일렙부터?
나 삼거리 와, 와드 받고 올라갈까요?
어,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봇은 이제 와드 안 해줘도 돼요, 지금. 와드 쓸 때 말하세요, 선생님.
응.
근데 역버프요.
네.
네. 위쪽, 조심.
예, 저.
이렇게 많이 가더라.
오빠 와드 있어요?
응.
여기다가. 여기.
오케이, 하나 박아놓을게.
네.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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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탑 딜교 하지 마봐.
예.
어, 빼고, 빼고. 선 이래.
정글 보일 때까지만.
아비.
트런들 아래쪽일 거예요, 지금.
어, 포탑 이거 타보면 가능성 있는데요.
오케이.
네. 보고 있어요, 지금.
이거 먹으면 우리.
포션 빠졌고요.
좀 빼서 먹어요.
응.
네, 바위게 먹혔어요.
트런들 아래 가나.
아래쪽 뛰어볼게요, 저.
네. 지금 미드?
네, 밑 가면서 뛰어볼게요.
들어가지 말고.
네.
좋았어.
그, 봇, 라인 푸시예요, 푸시.
아, 오케이.
오케이.
봇 라인 밀어도 돼요.
어.
어, 좋았다.
미드 살짝 안 보이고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안 되고, 안 되고. 아, 애매하, 애매하게 돼버렸네.
이거 레드 있어요.
어, 뭐야, 블루 있어?
아, 블루. 네, 이거 동선 어떻게 짜은 거지?
소라카 안 보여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소라카 bottom.
어, 어.
내코 힘들면은 그냥 택, 셀 타도 돼, 먼저.
예.
일단 내가 박을게, 여기 와드.
카메 미아요, 카메 미아, 카메 미아.
어.
오케이.
오케이.
카밀.
라인 좀 밀어줘야 되지, 카정 들어가 있으니까.
네네네네.
어, 압박 좀 넣어볼게요.
카메 텔 탔고요.
트런들. 리신 위에 트런들.
여기.
카메
나 집 가야 돼,
네.
텔 빠졌고요.
이번에.
애들 올라가지고 있고, 베인 소라카 올라가요.
Nice, bottom.
표시가.
나이스.
네?
너 그거 다 먹고 top 한번 가자. 쟤 영감이라서 죽이자고.
같이요, 아니면.
쟤, 카메를.
네.
지금 트런들 아래쪽이니까 위쪽에 와드 없을 거야. 그리고 내가 먼저 가줄 수 있어.
트런들.
쟤 집 타임 못 잡았거든, 지금?
트런들은 집 갔어요.
집 갔다가 텔 왔어요.
어, 침묵 걸렸고. 쭉 뺄게요. 오, 물감 좋았다.
아, 예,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 아, 까비.
오케이. 좋았어요.
카메.
여기 와드 박힌 것 같아요.
내가 갈게, top으로.
네.
Top으로 내가 갈게. 살살 대기해봐, 해봐, 지금.
트런들 미드.
지금부터.
빠지는데요?
씨바. 여기 와드.
네.
너 밤의 불치부터 사야 돼.
예, 형님.
인탑이 아니라.
제가 선육이거든요, top.
이거 라인 밀어보세요. 다이브 각 노리게.
오케이. 그럼 bottom 살짝 조심하고.
우리 소라카 보자, 소라카. 우리야.
Bottom 살짝 조심하고.
아, mana 아껴요.
네.
예.
어차피 히, 베인이 힐 주니까 우리 소라카 보지.
다, 다음 라인에 다이브 칠 거예요. 다음 라인에 라인 밀리면.
나 밀어, 나 밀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트런들도 생각해야 돼요.
좀 사리면,
두 명, 두 명 다 딸 생각으로.
괜찮아. 이거 삼 대이야, 삼 대이, 삼 대이야, 삼 대이.
두 명 다 딸, 예, 두 명 다 딸 생각.
지금 top 쪽이라서 사리면.
음. 우리, 우리 라인 당겨 먹을게.
가자.
나, 나 막타 맞출게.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하나, 둘, 셋.
아, 사람들 위에 있네.
이제 여기까지.
보여주세요!
사람들 위에 있어요. 때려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뺐다가, 뺐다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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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탱, 내가 탱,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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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살짝 빠져보자.
우리 빠져서 그냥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지자.
때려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힐 있으니까 천천히.
아지르 온다, 아지르. 일로, 일로, 오케이. 너, 너만 죽어, 너만, 너만.
괜찮아, 괜찮아. 빠질 수 있어요, 저.
너 일로 와, 일로 와.
점화 빠졌고요.
됐어, 이러면.
아프다, 아프.
밀고 집 타임 한번 갔다 와요, 우리.
음.
좋았다.
Not bad다.
나쁘지 않았다. 저긴 top만 안 크면 돼.
천천히.
집 갔다 와요, 그냥. 못 밀겠으면, 어.
색과수?
음. 근데 이 라인 이렇게 두고 가면 일단 갔다 오자.
집, 집, 집 타임 한 번만.
나이스.
이러면 top도 많이 컸, 컸을 거야. 이제 우리 슬슬 bottom 쪽으로 돌아야 돼. Bottom 지금 안 갔거든, 아직?
네.
저희 집 갔어요.
저, 저 밀고 집 갈 것 같아요.
네. 너 육이지?
텔, 한 십 초 정도 빨라요.
네, 저 육, 저 육, 저 육.
오케이. 빨리 가, 빨리. Bottom. 복귀, 복귀.
빨리 가는 중. 한 라인 더 먹는 중. Bottom.
오케이.
네.
여기 카밀.
쟤네 스펠 뭐 있어요?
다 있어, 다 있어.
헐.
다 있을 거야.
아무것도 안 빠짐.
웬만해서 다 있어, 웬만해서는.
우리도 아무것도 안 빠지고.
오케이.
나 이거 솔, 나 솔블루 할게, 솔블루. 여기 카밀? 봤지?
예.
조심하고.
네.
솔블루 했어. 나 top 조심 이러면.
나이스.
Top은 무조건 딜교하지 마.
예.
집 간 거 같아요, 미- bottom.
내가 여기 와도 내가 먼저 하나 할게.
오케이. 난 저기다 할게.
오케이.
이거 top 궁 또 도는데 또 다이브 어때요? 빅 웨이브 쌓이는데 이거.
나 막타 맞춰야 되겠다.
일단 안 보여. 아지르, 아지르 위쪽이야. 딜교하지 마, 절대.
네, 근데 이거 원궁 가능하긴 해요, 일단.
Top쪽.
Top 쪽.
천천히, 천천히.
안 죽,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나이스.
트런들 궁 빠졌고요.
나 봐줄게.
카멜 궁 빠졌어요.
소라카 안 보여요.
가는 중, 가는 중.
네. 이거 카밀 이각, 이각 살짝 줘봐요. 저 뒤에 이거 기다려요. 아직, 아직, 아직.
소라카 여기.
기다려, 기다리고, 기다려, 아직 기다리고.
아직, 아직. 이제, 이제 줘도 돼요.
나이스. 남이 좋고.
카밀 이각 줘도 됨. 이각 줘도 됨.
아, 미친 대포.
살짝 미드 안 보이고, 지금.
이거 라인 이렇게 몸 대서 막아봐요.
Top 뺐고요.
아니요, 이거 각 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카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저분, 게임할 때 그냥 한번 실패하면 바로 가. 딴 데로. 이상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Bottom 조심 이러면 이제 슬슬.
네. 나 좀 당겨볼게요. 우리 이거, 나 이거 밀자.
Top 다시 왔고요.
와드 좀 지우고.
오케이, 내가 먹었다, 이거 봐, 이게. 여기 핑크야.
네.
Top만 안 죽게 하면 돼, 지금.
그 아래쪽 방금 불러줬어요, 트런들. 이거 핑크 지우러 갈게요, 형.
아, 오케이.
네.
오케이.
막타만 칠게요.
기다려, 기다려봐.
네.
나 지금 top 갔다 올게. 기다려, 기다려. 대기, 대기, 대기. Top 괜찮아, top 괜찮아. Top 괜찮아. 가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아래쪽 사려요. 그, 이거 안 보여요.
네.
네.
아지르. 아지르 미드, 지금.
네.
당길게요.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Nice.
야, 이거 밀어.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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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예.
이거 bottom.
Bottom 안 보여요.
타워 칠 거야, 이거 우리.
보여요.
아지르 올라와요. 아지르 올라와요.
네.
오케이.
그, 네코, 네코님, 궁궁 돼요? 이거 전멸궁?
저 삼십 초요. 플래시 없고요.
아니, 네, 네코님 말고 스낵님.
야, 우리 플래시 생각해.
나 궁 있음.
텔포랑.
네? 못 들었어요, 저.
그러니까 우리 텔포랑 이거, 아, 말파이트 이용하라고, 이번에. 내가 말파이트 풀었잖아.
네.
아는 듯, 아는 듯. 그 와드 있는.
어, 그러면 이거 비웨이브 쌓이는데 텔 타서 해볼래요?
기다려, 기다려. 나 없어, 나 없어.
해보자, 이거.
아직 나 없어, 나 아직 나 없어.
괜찮아, 괜찮아.
저 플래시는 없고 텔 궁 돌았어요.
소라가 그냥 뒤로 빠져있.
예, 기다려.
이거, 네.
야, 나 바탕 간다, 이거.
가요, 가요, 가요.
갈게요, 바로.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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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생이 궁, 생이 궁.
갈게요. 가요, 가요, 가요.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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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뒤로 갈게, 뒤로, 뒤로, 뒤로 갈게.
베인까지, 베인까지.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베인까지.
뒤로 갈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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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마무리할게.
제가 몸 댔어요.
내가 마무리.
감, 감, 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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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개굿.
밀어, 밀어. 빨리 밀어, 빨리.
아지르, 아지르 텔.
밀어, 밀어. 아, 복귀야, 저거 복귀. 이거 밀어.
아, 복귀, 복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파이트 집 가고.
예.
이거 형 미드 가셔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저거 집 갔잖아, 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밀고 집?
어, 이거 밀고. 내가 하나 밀어줄 테니까 스네킹 쳐요. 다 타워, 그냥.
음, 치는 중.
Top 깨져요.
먼저, 먼저 밀은 거 아닌가?
예, top도 깨져요.
나이스.
상관없어요. 먼저 밀었으니까. 그리고 타, 카멜 제가 많이 죽여놔서 괜찮아요.
예, 전령 쪽 와드만 할게요.
네.
우리 집 갔다가 동선 어디로 잡을까요?
어, 이번에 그냥 미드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오케이.
오케이.
구원 먼저가 아니면 향로?
구원.
구원? 오케이.
그 아지르 위쪽, 여기.
오케이. 여기 서졌고.
저, 가, 뒤, 봐, 저 뒤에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물려도 돼요, 물려도 돼요.
나 없잖아, 나 없잖아, 나 없잖아, 나 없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말파이트 궁도 없고, 아니, 말파이트 궁도 없잖아.
네, 아, 아, 안, 물리면, 물리면. 가자는 게 아니고.
카밀 여기.
네.
야, 지금 먹는다. 가자, 이거.
어, 갈고리 빠졌거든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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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지르 같이 올라가 주는 중.
이거 근데, 카멜 E 없어요, 지금.
해봐, 해봐, 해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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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쭉쭉. 한 칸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 나 계속 들어갈게.
나한테 와, 나한테 빼고, 빼고, 남 빼고, 빼고, 빼고.
나이스.
나이스.
아지르 트런들 내려오고.
나이스. 플래시 써야 돼.
이거 미드 바로, 미드 바로, 미드 바로.
힐 있지, 힐 있지. 오케이, 나이스. 개굿.
오케이, 미드 바로, 미드 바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말파이트 일로와.
저 궁 이십오 초요.
간다, 이거.
궁 이십오 초.
오케이, 괜찮아. 이거
이십 초, 이십
중칠 초.
바로 쓰, 궁 써도 돼?
초.
바로?
나 궁 있음.
플래시 궁 써도 돼요, 플래시 궁.
아,
많이 맞출 수 있으면은.
진짜?
저 그냥 레드 칠게요, 레드 칠게요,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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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치고,
이거 미드, 미드 압박해봐요, 이거.
전령쳐, 전령쳐, 전령쳐. 쟤네 욕 먹잖아, 이러면.
네. 저 혼자 칠게요, 저 혼자.
아, 야, 남이 가지 마. 아, 그쪽으로 가, 절대 가지 마.
음,
미드 압박 아니면 정령이 붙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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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요. 위로 뺄게요.
위쪽으로 해.
전, 전, 전령 쳐줘요, 와서. Bottom은.
오케이, 갈게요. 전령으로.
이번에 카밀 노플.
네.
전령 치고, 전령 top에다 깔아, 같이.
같이, 우리 전부 다 같이 올라감?
네.
오케이.
트런들 올라와요.
괜찮아요. 우리 궁 다 있어요, 이번에. 궁, 우리 궁 있으면 무조건 이겨요, 이거.
나 궁 있어요.
이번에 이 차까지 압박할래요, 그러면, 형?
갈 거야, 나 갈 거야, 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지르.
먼저 걸리지만 마요. 조금 늦어요. 조금 늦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
얘도 올라오고 있고.
말파이트가 앞장서고, 그 뒤에 다.
제가 시야 뚫을게요.
천천히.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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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천천히, 천천히.
여기.
이 대이.
살짝 빠지고, 여기.
여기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이스 물방울. 아, 까비. 그대로 빠지셔야 돼요.
이거,
빠지셔야 돼요.
오케이.
네.
빼는 중.
오케이, 빠져, 빠져. 이러면 됐어. 얘 노플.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우리.
어, 침묵.
오케이.
집 갔다 올게요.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았어.
맞아.
저 bottom으로 갈게요.
카멜 어디지, 카멜?
카밀 bottom 들 것 같아요.
카멜 bottom 맞아, 확실해?
네, 확실해요, 거의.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이거 top의 베인이라, 아래쪽은 확실해요.
위쪽에서 안 보였어요.
트런들.
오케이, 내가 먹었다, 이거. 아, 빨 수 있을 듯, 이거?
어, 계속 오는데? 플래시?
나 궁 삼십 초.
플레이 썼어, 플레이 썼어. 이거 다 와, 다 와, 다 와. 카멜까지. 어, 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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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뺍니다.
안 될 듯.
뺍니다, 그냥.
저 궁 사십 초에 텔포 구십 초요.
나 이거 돈 좀 많거든, 이번에?
네.
야, 이번에 얘 노플?
bottom님들 보- 미드 가세요, 미드, 미드.
가는 중이요. 네, 확인요.
네.
그리고 표식이는 우리 궁 타이밍 있으면 무조건 세니까 궁 타이밍 잘 한번 생각해봐봐.
네네네네. 이십칠 초.
나 궁, 궁 돌아요.
네, 그런 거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궁 돌아 이런 거 좋아요.
네.
이제 베인이랑 아지랑 한 번씩만 잡으면 저기 승기 끝나? 여기 베인.
저 궁 십오 초요.
이번에 미드 한번 쳐보자.
십오 초, 십오 초.
말파이트 내려와봐. 말파이트 내려오고 미드 한번 쳐봐, 지금 이제.
예.
형, 바루스,
음.
저 옆으로 돌게요, 옆으로.
바루스, 아, 아지를 깜치면 그냥 궁 써도 돼요, 형?
오케이.
이번, 이번 타 밀고?
아지르 궁 거리 되면 바로 써요.
오케이, 확인요.
일로 와, 일로, 일로.
예.
이거 성공 써도 돼요, 말파이트가.
예.
성공 써! 나이스. 얘 노플, 얘 노플, 노플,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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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이거 먹어.
게이드.
타워부터, 타워부터.
남이, 어그로 남이.
아,
밑에 카밀.
어, 살았고, 살았고.
여기 카밀. 괜찮아. 가도 돼, 가도 돼. 이번에 헤일 있잖아, 헤일.
괜찮아요, 괜찮아요.
헤일이랑 리신공 있어.
침묵 빠졌고요.
오케이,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오케이.
타워 쳐, 타워.
사이드,
이상하지 마, 타워 쳐, 우리.
네.
오른쪽 카밀, 오른쪽 카밀, 오른쪽 카밀.
아, 괜찮아. 저 절대 못 들어와. 절대 못 들어와. 형, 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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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일.
에이, 썼어.
오케이. 타워 쳐, 타워 쳐.
네,
빠지고, 이제.
나이스.
나이스.
같이 빠지면 돼. 우리 이득 많이 보고 있어. 엄청 좋아, 지금 분위기. 다 잘하고 있어, 지금 엄청.
오케이.
저 텔 돌아서 bottom 갈게요.
궁활용을 잘하면 돼요, 우리.
귀한 타임 한번 같이 잡을게요.
네. 다 같이
네.
이거 말파 칠십 초, 말파 궁 칠십 초.
잡아요, 다 같이.
예, 칠십 초.
저 궁 오십 초.
네, 우리 잘하고 있어요.
네.
진짜 잘하고 있어요, 이번에.
상대 플래시 빠진 거 뭐 봤어요?
일단 내가 트런들 풀 받고, 아지르 풀 받고,
네.
그럼,
일단 두 개 봤어, 나는.
아까, 아까 top에서요?
넵. 아직 안 돌아요.
그럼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돌 수 있어요.
오케이, 여기 아지르.
저 top으로 일단 동선 잡을게요.
네.
네.
저 플래시 돌고요. 궁극기 사십 초. 텔 있어요.
내가 가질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아, 나랑 같이 쉬어도
네.
바위게 먹어, 안전하게. 가지 마, 들어가지 말고, 보리는.
아, 알았어.
여기 아지르야.
용쪽 트런들.
오케이, 용쪽 안 봐도 돼요, 우리는. 우리는 그냥 위, 위쪽에서 하면 돼, 위쪽에서. 보리 일로와, 보리 일로와.
저 보일 때까지 살릴게요.
아래쪽 안 가도 돼, 아예. 우리 슬슬 레드거든, 이거?
응, 알았어.
여기 베인.
베인.
뒤에, 뒤에서 한번 쳐볼까요, 이거?
아지르 블루, 어우, 가다가 꺼?
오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꺾었네. 카메라 안 보여요. 카메라 계속 안 보여요.
거리 유지하면서 할게요.
우리 멀어?
네.
오케이. 나 살짝.
저 말파 궁 오 초요, 오 초. 텔 있어요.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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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죠?
뺐을, 뺄 수 있음, 뺄 수 있음.
bottom 밀게요.
말파 빨리 밀어. 말, 빨, 말파 빨리 밀어. 여기 카메라 거의 없어, 지금 한 명도.
다 밀었어요. 다 밀.
그 나이스. 우리 나이스 잘하고 있어.
집 갔다가 핑크, 핑크 사올게요, 핑크. 저 와드 쿨이에요.
오케이, 여기 말파 빼고.
아지르 bottom.
요거 한 라인만 더 먹을게요.
말파 빼고, 이제. 오케이. 형은 괜찮아. 제가 봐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형, 한 라인 더 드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진짜? 오케이.
말파이트 그거 밀고.
아지르 계속 안 보여서 갈 수가 없어.
형, 그거 밀고 빼야 돼요, 이제.
음.
아, 이거 bottom이다.
다들 돈 얼마, 지금 잡아야 돼요?
우리 이제 bottom 쪽으로 가야 돼, bottom 쪽으로.
난 안 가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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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빼요.
트런들.
bottom, bottom 가자, bottom 가자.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는 중.
Bottom 하자, bottom 하자, bottom에서.
궁극기 써서 빼요.
요무 썼어요.
궁극기
Bottom에서 하자, bottom.
너무 들어오면 궁 써요, 궁 써요.
써요, 트런들한테 궁극기 써요. 가, 가, 가,
썼어요.
가는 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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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Top으로 다 왔어. Top으로 다 왔어. Top으로 네 명.
빼, 이제 빼. 빼, 빼, 빼라고.
저 있어요, 저 있어, 저 있음. 저 있음, 저 있음, 저 있음.
리신 오는데? 상대 늦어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개구. 저 미드 막을게요.
야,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
네.
아지르 이제 집 와요.
네.
이거 불용 챙기자, 불용.
어.
먹자.
불러 남는다?
이쪽, 남이, 남이 위쪽, 남이 위쪽.
아, 야, 우리 불령 먹어. 형 와요. 형 와요. 바루스 와요. 바루스 와요.
나, 오케이. 갈게요.
이거, 이거 다, 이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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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다.
우리 리신 끊겼어요.
뒤, 뒤, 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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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궁 돌아요. 아, 궁 삼십 초, 삼십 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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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쳐, 이거.
저 궁극기 사십 초.
네.
트런들 오고요.
바로 빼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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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나, 나로, 나로. 얘, 얘, 얘부터, 얘부터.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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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힐 써도 돼, 힐 써도 돼, 힐 써도 돼, 힐 써도 돼, 힐 써도 돼.
나이스.
나 조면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음,
나이스 개구.
미드 다 보고 있어, 좋아. 다 빼고, 이거 어차피 미드 라인 다 밀려 있어서 쟤는 할 거 없어.
베인 플래시 빠졌었죠? 아까 리신.
네.
야, 이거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형, 형, 와요, 와요. 이거 어차피 바로 시 하나도 없어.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바로 가는 중.
야, 아니, 가지마, 가지마, 아니, 가지마.
저 궁 십 초요.
글로 가지 말고.
궁 십 초, 궁 십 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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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몰래, 몰래, 몰래. 괜찮아, 괜찮아. 쟤네 모른다. 와도 없다, 여기.
와드 있어, 상관없어. 이거 씨발 알면은 방풀임. 리얼 팩트로다가.
<laughs>
존나 매섭거든, 지금 이거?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개구. 아니, 바로노도 누구야?
아.
입니다.
아, 예, 칭찬합니다. 혹시 티어가 챌린저?
아, 첼룡인이죠?
아.
아, 오케이. 아, 예. 아, 칠룡이.
이제 우리 한 턴만, 이제 그, 저 일 차는 다 줘도 되고, 이제 다 같이 모여서 타면 됨.
네.
다 같이 모여서.
네. 저 top 맞고 미드 붙을게요.
네.
저 플래시 없고 테리랑 궁 있어요. 저
저 궁 있고,
오케이.
bottom 갈까요?
저 궁 있어요.
아니, 뭐일까요?
형, 그거 밀고, 야, 그쪽 조심해.
나 솔라리 가면 되겠지?
그쪽 간다, 그쪽 간다, 그쪽 간다, 애들.
네네네.
예, 레드 쪽, 레드 쪽.
확인하게.
빼고, 다 미드로 뭉쳐요. 다. 다. 그냥 다.
가는 중.
음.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다 미드로 와.
맞춰서 갈게요, 저.
유진도 와. 이거 가서 억제기 밀고 하면 되거든요? 가자.
저기 핑와.
가자.
가자. 말파이트 궁.
저 사이드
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괜찮아, 괜찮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옆에 쪽,
해도 돼요.
옆에 쪽 시야 먹으면서 갈게요.
그냥 걸어버릴까요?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저 박지 마. 절대 박지 마.
예.
응.
여기 뒤에, 뒤에 나 봐줄 수 있는 사람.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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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나, 나, 나.
뒤에, 뒤에.
가는 중.
뒤에, 뒤에. 나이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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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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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지, 갑시다, 갑시다.
바루스 궁, 바루스 궁, 바루스 궁. 바루스 궁, 바루스 궁.
바루스 궁, 바루스 궁.
바루스 궁, 궁.
어, 잠깐만.
쫓아, 쫓.
제, 죄송, 죄송.
소라카 궁
아,
여기, 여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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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빠졌고요.
믿어, 믿어, 믿어.
됐어, 됐어.
저 플래시 없어요, 플래시 없어요.
우리, 우리 말파이트 궁만 있으면 돼. 말파이트 궁만.
말파 궁이
미드로 와, 미드로 와. 이거 치고 미드로 가. 말파이트 잘 써야 된다, 이거.
예.
나 궁 사십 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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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삼 초.
기다려. 말파이트 궁 기다려.
탈리아 말파만 연계되면 된다, 이거.
말파 궁 온.
어.
온, 온, 온.
천천히 하면 돼, 이거. 어, 바루스 쳐요, 바루스.
그, 트런들 노궁이에요. 트런들 카밀 노궁.
타워, 타워, 타워.
바루스가 쳐줘야 돼요, 형.
네.
아, 뒤에, 뒤에, 뒤에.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절대 못 들어와. 얘 못 들어와, 이거. 그냥 깝치는 거야, 깝치는 거.
응, 응.
못 들어오니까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형, 이번에 타워 치지 말고, 그냥 Q로만 해요, Q로만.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 대포가 알아서 그 죽여줄 거야, 이거. 타워.
음.
천천히, 천천히. 바로 궁도 곧 돌아, 이거.
바로 궁 돌아. 팔 초.
리신 궁원.
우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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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헤이 십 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깼고요.
오케이, 가자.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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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말파이트 좀 앞으로 와.
오케이.
말파 앞으로 가고. 말파이트, 오케이, 나이스. 좋아, 괜찮아. 살짝 뒤로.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이거, 이거 뭐
아지르
이제 바로
빠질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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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bottom 이 차로, bottom 이 차로.
빠졌는데. 바텀, 바텀, 바텀.
나이스.
top, top, top 비갭, top 비갭.
어, 형님?
알 수 있어, 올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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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최대한. 오케이, 베인 집. 이번에 우리 걸 거야, 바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밀고 거리 주면 걸어도 돼요, 이거.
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기다려, 아직 기다려. 오케이, 이제, 이제 슬슬. 말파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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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궁. 오케이, 들어가고.
아이고. 오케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나 카밀궁! 카메라 박았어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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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얘 못 들어와. 절대 못 들어와. 괜찮아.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아,
오케이, 죽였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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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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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씨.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쳐라. 제발, 제발. 그냥 이거 쳐라, 이거 쳐.
억제.
아,
아.
아, 그냥. 야,
까비, 까비.
아, 나 뒤에, 뒤에 다 죽은 줄 못 봤다.
나, 나쁘지 않았는데. 아, 야, 치지.
예, 저희 이번에 플래시 돌았거든요.
오케이.
아지르 노플이요.
야, 이번에 아직 노플이거든? 이번에 그냥 그대로 가서 bottom 가면 돼, 그대로.
예.
응.
오케이. 저도 점멸 돌아요.
솔직히 그래, 나쁘지 않았어. 너는 급식이니까 킬해야지.
리신 플래시도 돌아요.
예? 뭐라고요, 형?
나쁘지 않아. 너 급식이니까 킬해야지. 나쁘지 않았어, 그래도. 오히려 좋았어.
아, 아, 인정, 인정. 네.
나쁘지 않았어, 진짜.
Bottom으로 가요? Bottom?
예, 바텀.
네, 형.
오케이.
천천히 가요.
다 bottom으로 가 있어요, 다.
네.
궁 돌았고, 점멸 돌았고.
오케이, 이번에 베인 죽어서 제 템 안 나오거든? 우리 이번에 억제기만 밀고, 용 먹고, 바론 먹고 끝낼 거예요.
예.
천천히 가요, 천천히.
나미 조심해요. 나미 조심. 여기에만. 오케이.
응.
나 갈게, 바로.
천천히.
바로 가자. 이거 어차피 mid 밀리니까 바로 가도 돼.
네.
아지르.
지금 밀어, 볼 라인 미세요. 볼 라인, 볼 라인.
오케이.
온라인 밀어요, 형. 형 안 죽어요, 지금. 어차피 쟤네 지금 red 먹고 그냥 다, 다 시킬 거니까. 이거 mid, mid 라인, 오케이. 야, 저기 트런들, 여기 혼자 트런들 지금.
네.
여기.
박아, 박아, 박아.
간다, 나도 이거.
제 궁 없어요, 형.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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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Nice.
나이스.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Nice 개구.
바로 와, 그냥 바로 와. 바로 와, 리신 바로 와.
어, 우리도, 우리도 바로?
예. 예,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형. 절대 못 들어. 이거 이까지 못 들어옴, 이거.
오케이.
저 거리, 거리 조절할게요, 거리 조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조냐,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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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공방할게, 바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베인 봐라, 베인 봐라, 베인 봐라!
Nice.
끝났다!
아. Nice!
아!
지지.
끝났어! 이거 쳐, 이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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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잘한다.
야, 우리 할만한데, 씨발, 이거? 얘들아?
<laughs>
할만해! 야, 보니까 우리 bottom이랑 다, 다 대체질이네. 급치고 대체질이고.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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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확인요.
Nice!
아, 저 죽어요, 죽어요. 그냥 쳐요, 쳐요, 쳐요. 끝내요, 끝내요. 계속 쳐요, 쳐요, 쳐요,
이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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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어, 칠 거예요, 칠 거예요, 칠 거라고요!
쳐요. 아!
예.
Nice!
야, 뜨거 우리 벌써
와.
형 형님 백 점.
일 등 먼저라고!
형 형님 백 점.
와.
Nice, nice!
아, 백 점 nice.
Everyone tells me I can be what I want, but nobody realizes I'm falling apart. I try to believe, although my broken.